안녕! 오늘은 제가 후드 협찬을 받아서 예쁜 후드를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크립토아이오 제품인데요. 너무 편하고 힙하고 데일리로 입기 좋아서 추천을 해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제가 오늘은 후드 코디로 여친룩을 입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lookbook을 찍어봤어요. 뭐 별거 있는 건 아니지만 예쁘게 봐주세요. 이 후드는 이 팔이 포인트예요. 저는 이 팔 부분의 로고가 너무 마음에 들었거든요. 일단 진짜 너무 힙하고 귀엽죠. 일단 첫 번째 코디는 이렇게 와이드 팬츠로 코디를 해봤어요. 한번 저랑 같이 코디 시작해볼까요? 안녕! 이렇게 제가 후드를 입어봤는데요. 팔 부분의 통도 되게 넓고 로고가 되어 있어서 진짜 예뻐요. 그리고 보면 전체적인 사이즈 핏도 너무 예쁘고 편하게 입을 수 있는 그런 코디예요. 통이 넓은 와이드 팬츠를 입었는데요. 이렇게 해가지고 데일리로 이러고 가시면 됩니다. 응? 예쁘지 않아요? 후드 핏 자체가 진짜 너무 예쁘고 이렇게 통 넓은 청바지랑 같이 코디해도 진짜 예쁜 것 같아요. 딱 이렇게 에어팟 간지까지. 그러면 완벽해. 다음은 이렇게 후드 안에 이렇게 테니스 스커트를 입어줄 거예요. 그러면 조금 더 여성스러운 여친룩이 되겠죠? 이런 느낌으로. 하이만 바꿨을 뿐인데 느낌이 다르지 않아요? 이렇게 안에 옛날에 교복 치마 위에 이렇게 후드 많이 입었었는데 요즘 친구들은 어떤지 모르겠어요. 저 때는 이렇게 후드 위에 많이 입고 다녔었거든요. 그래서 맨날 걸리고. 이렇게 걸어 다니면 완성! <laughs> 아니 근데 전체적인 후드 핏이 너무 이쁘니까 하의를 어떤 걸 입어도 되게 잘 어울린다. 그쵸? 저는 이거 핏이 너무 예뻐서 진짜 제가 아끼는 후드 중에 하나가 될 것 같아요. 힙한 것 같아. 뭔가 이렇게 입어주면 그냥 여친룩? 뭔가 지켜주고 싶지 않아요? 저는 약간 그런 느낌을 받고 있어요. 후드 안에 치마 입는 코디 좋아하시는 남성분들이 되게 많더라고요. 그리고 여기다가 딱 가방을 하나 걸치고 외출하는 거지. 다음은 그냥 까만 나일론 팬츠. 이렇게 입어도 그냥 되게 편하고 이쁘지 않나요? 이게 느낌 다른 코디들을 많이 할 수 있어요. 짠짠! 아무튼 저는 이 후드가 정말 마음에 들어요. 이게 약간 하의 실종이잖아. 입은 듯 안 입은 듯 살짝 빼서 이렇게 입어줘도 너무 이쁘다고. 안녕. 오늘 저랑 같이 후드 코디 같이 해봤는데 어떠셨는지 모르겠어요. 음, 크게 후드 코디라고 할 건 없어서 세 가지로만 준비를 해봤는데요. 어, 그래도 크립토아이오 후드가 어떤 후드고 어떤 핏을 가지고 있는지는 충분히 보셨을 거라고 생각해요. 혹시 궁금하신 점이나 뭐 다른 게 더 있으시다면 언제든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리고 평상시에 보고 싶었던 코디나 궁금한 코디 있다면 제가 가끔씩 이렇게 룩북 찍어 올리겠습니다. 오늘 화장은 옷에 맞춰서 그냥 너무 진하지 않게 청초한 화장으로 해봤어요. 음, 화장도 마음에 드셨는지 모르겠어요. 그러면 여러분 모두 안녕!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안녕!